네,
네, 뭐래요?
감사합니다. 안 하겠네 이제.
<laughs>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아, 이런 조합이면 위도우를 하다가 바꿔야겠다.
놈들을 박살내시죠. 사람의 육체로 장난을 친다는 사람이 당신입니까?
Nice augments. They must have cost quite a bit.
상상도 못할걸.
아, 뭐더라?
한조? 한조 야타? 한조 야타? 미어캣님 한조다.
힐 한 번만.
시그마?
뒤에
겐지 숨어있는 거 조심. 저 체크 먼저 해.
겐지?
겐지.
겐지 넘어가고. 힐 한 번만. 아유, 겐지 뭐야?
어이구.
살살하고
나 힐러 라인 힐 밴.
아, 피일인데 까비.
제 옆에 정렬한 이쪽입니다.
나 죽나? 없네.
나 지진.
잘랐어 겐지. 가자. 자리야 빌드업 하기 전까지 뭐 하지 말죠.
장전 완료.
웬만하면.
준비 끝.
잠깐만요.
힐 좀 나이스.
겐지 한 번만.
왼쪽에 좀 띄워줄 수 있나요? 화면 없으니까. 시그마 던졌다.
어.
조졌다. 조졌다. 내려오면
겐지 한 번만.
아,
야타 필임? 아니 괜찮아요.
아나원, 아나원.
여기 있음.
힐러 없어 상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원, 아. 나이스.
나이스.
돌아왔습니다.
이거 모이라님 힐 조금씩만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힐 조금씩만 주면.
겐지 잡았죠?
겐지 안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요.
겐지 있어.
잡았어, 잡았어,
겐지
그죠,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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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시그마 녹여요.
어이구.
힐러 잡았는데?
우리 모이라 원힐이에요.
시그마 녹여요, 시그마. 나이스. 한조? 한조 필, 한조 필임. 한 대만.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나노 겐지예요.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아우, 잠시만.
나이스. 화물 밀면 돼요. 좋다, 좋다.
시그마 궁 있어요 상대.
게이지 좀.
1점 1점. 나 1점.
음,
겐지 나눠 주실?
야타 잡을 수 있나, 야타? 아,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인데.
아.
겐지필이에요, 모이라님.
힐, 힐.
까비.
아나 있음, 아나 있음.
힐 받았다.
아비.
밀는 중 밀는 중.
내가 시그마한테 물려가지고.
겐지 필? 겐지 딱 필?
모라님 살아남을 수 있나 이거? 오케이. 모여가지고 뽕캠 바로 가죠. 주방 하나만 아껴줘요.
응.
아, 네.
아, 저 초월 있죠?
초월 있어요. 근데 시그마 궁도 없고 초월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케이.
상대 위도 나왔어요. 한조 빠지고. 저희 자탄으로 먼저 빼고 나롱인지 가도 돼요.
위험해요.
아프다.
예.
자탄 먼저 빼? 나이스 잘 쏘네.
어, 나이스.
시그마 잘 들어갔는데?
오케이. 나눠 준비.
나롱인지 가자.
나눠줘요.
음, 저 힐 한 번만 줄 수 있어요?
하고 있어요. 아, 안 닿나?
시그마 필?
아, 어, 뭐야, 이거.
여기 겐지.
아, 어째.
오.
계속 잡고 가네.
화물 이거 나가지 말고 화물 셋 붙여. 필요 없는데.
나가서 자리를 좀 닦아내지 않을까요?
왔어, 뭐야.
시그마 개피?
아, 반피.
딜라인, 딜라인, 딜라인.
아, 할만할지도? 빼야겠다.
아, 까비.
아나원 아 장전.
아, 비틀어졌다. 이번 내공선?
장난 갈게, 그러면.
네.
통증인데 겐지.
겐지
컷, 컷.
아, 에임 이러냐.
가지, 가지. 가지, 가지.
거점, 거점, 거점. 밀어요, 밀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미는 중.
한번 앞에서 자탄 한번
이거 써도 돼요, 써도 돼요.
가버렸네.
나쁘지 않. 다 정리 가능한 거 아니야? 시그마 필?
포인트 붙어있어야 돼. 포인트 붙어있어야 돼.
시그마 필이야? 나이스. 자리는 뺄 수 있어야 돼?
네, 빨 수 있어요.
나이스. 2층 먹어줘.
화물 좀 밀고.
자리한테 빨리 해요. 상대.
이거 여기에 겐지 같이 갈게요.
같이 있어가지고.
음,
이건 보면 안 돼요.
죽었다, 이거. 피하긴 했는데.
아, 제발.
아, 쏘리.
아깝다. 살아있었는데.
빼죠?
까비.
이거 여우길래 융화 쓰면은 융화 좀 더 빨리 나가요.
맞아, 더 빨리 나가요.
아니, 진짜로?
더 빨리 나가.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나노 겐지 턴이에요, 상대. 빠질 생각하면. 시그마 공 있겠다.
어, 아,
뺐어요.
풀리긴 했는데, 잘.
다 뺐어요?
아, 근데.
할만함, 할만함. 메이필, 메이필, 메이필.
겐지 카운터로 융화를 쓰면 안 돼요.
나노 겐지 싸게 뺐다, 이 정도면.
몸이 안 되네.
이 정도 싸게 뺐어.
매약
제 무장이 준비됐습니다.
이것을 날림.
아, 저 잡는 건데, 메이.
어,
이거 상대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빠질 텐데?
저 저 힐 한 번만.
어,
감사합니다.
나 이거 여길 겐지 한번 가죠?
불사 빠졌으니까 갈까요?
여기 겐지 가도 돼요?
네. 길 좀 깔아줄래요?
음, 저 힐 한 번만. 어디 계신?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아.
어,
야, 나 대리공 박았네, 얘.
진짜 겁나 들고 있었는데.
뭐야, 공 했어요?
너무 아파.
이거 진 줄 알았어요, 안타.
어이구. 까비?
무조건 진 줄.
한번 공을 치워볼게요.
저기 화물 보실 거죠?
자탄 먼저 바로 써요, 그냥.
힐이 안 되겠네.
여기는 1 되죠. 어떤 것도?
아, 까비.
아니, 거기 공벽.
못 살겠다.
이거?
여기
이거 우리 안 붙어도 돼.
이드반? 포인트, 포인트!
빼고 어떡해?
들어가야지.
메이필임?
네, 컷. 아나 원. 파티 원. 파티 컷. 하나 라스트.
딱필, 딱필, 딱필. 나이스.
오, 나이스 미네, 이걸?
나이스.
나이스, 우리디.
모이라가 나쁘지 않은데? 진심으로요?
0. 공수 변경.
나이스.
네, 나이스.
버티는 건 힘든데 그래도 리턴 값을 내준다 계속.
인정.
그러면 이거 서호가 좀 뒤에서 사려야 돼. 아싸리 그냥. 힐 못 주는 한이 있더라도.
정말.
서호가 살기 힘드네.
그냥 맨 뒤에 있어. 힐 안 줘도 되니까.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음. 그건 이해합니다. 근데 여기 수비 자리가 괜찮은데요, 여기? 수비 자리야. 나쁘지 않을걸요? 상대 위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한계에 도전해라. 내가
뭐 하자고요? 뭐가 나쁘지 않다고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네, 자리야 좋다고요?
네, 상대가 위도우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오케이.
그냥 자리야 박으시죠?
아까 딜러를 누가 했더라?
잘하시던데. 딜러 미어캣님이랑 경윤님.
아,
요쪽에서 2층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 코너 끼고 버티면 되거든요. 여기 코너 끼면서 버티면서 왔다 갔다 하면 자리가 좋아요. <clears throat>
4,
엥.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법체크, 겐지, 윈스턴.
아,
아, 윈스턴님?
윈스턴 나왔네?
아,
이게
근데 윈스 어차피 시그마 나와도 힘든. 시그마 있어도 힘든. 윈스여서. 자리가 나아요.
겐지 넘어오는 것 같은데. 맞나?
무조건 넘어올 거임.
아, 어이씨.
아, 소리.
오잉, 오잉.
아이고, 아이고.
어허.
이게 바로 쏘시네. 던진 건데 겐지? 잡을 수 있나?
개지필, 개지필, 개지필. 나이스. 이름 줬어, 이름 줬어.
나이스.
야타필, 야타필. 아!
인분하는 사람
아. 나 웃었구나.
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거기 안에 힐 안 돼요. 맞아요.
괜찮아, 괜찮아.
조금만 천천히.
야타 땄어요, 그래도.
그러면 굳이 자리 안 해도 되겠네.
어, 또 헤드 맞다. 어, 또 진짜 설마. 아, 무슨 뭐야.
윈스필, 윈스필?
오,
어,
나이스, 윈스 땄다.
앞으로 계속 갑니다.
어, 헤드도 맞돌이.
잠깐만.
아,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아, 하나 없어요.
아, 피일인데, 야타. 진짜 피일인데.
윈스필, 스타필, 타필, 윈스타필.
야타 피일이에요, 진짜로. 스치면 죽음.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맞추고 싶다.
이게 막히네.
자리야 와요, 자리야 와요.
정말 맞추고 싶다.
제발, 한조 잡아줘. 안 되면 말고. 잠깐만, 자리 하나 나왔는데 개킹받네. 잡고.
<laughs> 가위바위보 도서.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우리 쭉 빼야 돼.
어, 왔어요, 또.
나노 겐지 돈다.
이게?
가방 하나 빠지고.
아니, 미친.
겐지뽕, 겐지뽕.
아니, 미친.
이거
별 걸렸어. 와, 씨.
아! 아, 겐지 1벤이었는데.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아, 잘못 들어갔다.
아, 가려가지고. 아깝다. 피일이었는데.
와, P7이었어.
너무 잘 들어왔네.
와, P7이었는데.
진짜 아깝다.
그래도 뽕 받았다, 상대. 위안 삼아야지.
한조가 너무 잘하는데.
이거 안 돼. 한조 때문에 무서워.
거기랑 왼쪽에.
아나님 빼야 돼. 어. 우리 뒤에 겐, 아나 해줘. 뽕 없어, 뽕 없어, 상대.
아니, 미친 나한테 쏘네.
아이고, 아이고, 저 떨어짐. 노.
아,
아, 몰라.
야.
와우.
오! 뭐야?
응?
<laughs>
아, 이리 되네.
막판 될라나? 나노 겐지 있긴 해요 저희. 한조 필?
버텨야 돼, 돼.
터치 밥 가능.
아, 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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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됨.
밥 주방 돼요.
야타 됨? 야타 됨? 야타 잡아야 되는데? 나 이제 쫄 받았다.
바로 가면 돼요.
나도 주지? 겐지? 뒤에.
아, 제발. 아,
줘야 돼, 줘야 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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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살고 싶다. 아나 물려요? 아나 물려요? 어, 뒤에 잔다. 뒤에 걔 자는데?
여기 팽.
아나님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린다.
나이스.
큰일 날 뻔.
이쪽으로 버티면 된다 이제.
나이스.
어, 버틸 수 있어.
상대 초월 빠졌고 자탄 한조 돌겠다.
자탄도
자탄 한조 와 자탄 빠졌어요?
안
님?
몰라요.
님? 괜찮아?
빠졌나?
또 빠졌고, 상대.
안 빠졌나 봐요.
아니, 빠졌어. 뭐야.
이거
야타필, 야타필. 야타 힐 못 받고 있는데? 나이스.
아 짜리
그랬어.
야타 없는데 해볼까요?
해봐야죠.
와.
아이고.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림.
겐지 잡았나?
필인데.
아이고.
겐지 있어, 겐지 있어.
겐지 안 잡았어요.
내 이곳을 죽여버렸다.
괜찮?
겐지 던졌는데? 던졌는데 겐지?
형님 겐지 야무지네.
저 겐지는 뭐래도 던지는 게 아니야. 어머.
아 던진 게 안 <clears throat> 돌려고를 안 해가지고. 밀어줄게 밀어줄게요.
얘 용검 없음, 용검 없음.
오면 밀어줄게요.
용검 없음, 얘.
나이스.
반피?
나이스. 어, 나는 버렸다.
와. 아이고, 공 맞네.
겐지 필?
저거 둘 다 힐 밴인데.
공 개 맞네.
겐지 필인데? 겐지 필인데?
한 대만.
다리 없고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나 살만해 할만해. 되는데 되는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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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거점 하나.
거점 하나, 거점 하나. 가는 중, 가는 중.
졸로 뛰어가는 중.
야타원. 야타원.
모이란 버틸 수 있죠? 거점, 거점, 거점.
야타원 뒤에 야타원. 뒤에 야타 먼저.
아이고, 났다.
아이고
밥 있거든요.
아, 나이스.
천천히 해봐. 그건 터지지 말고.
터지면 안 되는데.
터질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살려줘! 피백! 나이스. 감사해요.
오. 우리 살리자. 좀만 살리자.
한조 필?
이거.
이것도 날라.
짜리.
나이스. 어, 이걸 버티네.
겐지 필.
어우, 이걸 사로? 나이스. 어, 아나 있는데?
아나 반, 아나 반.
어, 나 케어도
필?
아니, 왜 뜯겼잖아.
약간 잘라.
필인데. 나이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원, 겐지 원.
따거니, 따거니. 어? <laughs>
도망가자.
어, 불피네? 아, 이런.
아이고.
아, 저 나노 있어요?
괜히 갔다.
그럼 나노 겐지 가면 돼요, 저희 다음 턴.
가끔,
빼자, 빼자, 빼자.
저 뒤로 돌아드릴게요.
겐지 필이요?
괜히 걸러 들어야 돼.
자라 필?
짧게 짧게.
나노 겐지 먼저 가죠? 저희 막턴인데 어차피. 자라 필.
지금 줄래 나노?
힐.
일곱 던져왔어요, 앞으로. 의미가 없지만.
자리야 1벤이긴 한데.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짜리고.
아이고.
여기 아나 지원하고 있어요.
아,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이?
하나, 아나원, 아나원, 하나 먼저, 하나 먼저. 나이스, 하나 더. 테러 라스트.
힐 줄 수 있나?
알갈, 잠깐만 기다려줘요.
괜찮, 괜찮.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자리야만, 자리야만. 나이스.
아, 나이스, 다행이다.
오케이, 바지 먹고. 지지.
아, 이거라도 이겼네.
그러니까 모이라 제가 꺼냈어요. 너무 좋다.
인정. 예, 파티 뺏어왔다.
나이스.
<laughs> 아이고.
와, 야타 개사기야. 그거.